이야, gv70, 오, 이쁘네. 오, 휠도 이쁘고, 오, 괜찮다. 뭐야? 왜 메탈 페달이 됐지 얘는? 이거 내 차에도 없는 건데 이거.
My heart's been ripped wide open.
안녕하세요, 가니가니입니다. 자, <laughs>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지금 나오는 gv70 봤더니 메탈 페달이 되어 있더라고요. 메탈 페달이 뭐냐면은 지금 제 G80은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. 브레이크 페달이랑 엑셀 페달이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이제 반짝반짝한 맛은 없는데 메탈 페달로 변경을 해주게 되면은 10마력이 더 올라가고요. 토크가 2토크나 더 올라가는 건 뻥이고요. <laughs> 그냥 감성 마력입니다. 그냥 이뻐 보이는 거 그거 한 가지예요. 왜 우리 스포츠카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분들 이런 메탈 페달 같은 거 해보고 싶잖아요. 그잖아요. 그리고 지금 나오는 페달은 그냥 검은티하게 돼 있어가지고 플라스틱으로 좀 안 이쁜데, 이번에 나오는 GV70의 메탈 페달 같은 경우는 G 매트릭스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막 지그재그로 돼 있는 거, 요거 막 벌집처럼 그게 돼 있어가지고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부품이 준비가 됐어요. <laughs> 인터넷에서는 품절이어가지고 제가 아는 모비스에서 주문했습니다. 여기 품번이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얘는 엑셀 페달 품번 잘 보시고요. 그리고 이거는 브레이크 페달. 자, 여기 품번 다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만 주문하시면 돼요. 페달은 1대1로 호환이 된다라고 하네요. 물론 다른 차종들은 모르겠는데 GV80이랑 GV70은 호환이 된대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장착해 볼게요. 한번 뜯어볼까요? 오, 이렇게 돼 있어요. 브레이크 페달 이렇게 돼 있고요. 브레이크 페달 되게 신기한 게 여기 보시면은 여기 뭐 튀어나와 있죠. 자, 이거는 지금 엑셀 쪽 바로 옆에 붙으면 돼요. 자, 무슨 얘기냐, 우리 엑셀레이터 있고 브레이크 있는데 브레이크가 좀 더 위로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엑셀을 밟다가 발이 혹시라도 브레이크 아래에 끼는 사고가 가끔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옛날 차들은 여기 아래가 좀 비어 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옆에 칸막이가 되어 있네요. 엑셀레이터에 발을 얹히더라도 브레이크 쪽으로 발이 못 들어오게. 오, 되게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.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매트릭스 패턴으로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엑셀레이터예요. 여기 좀 비싸더라고요. 와, G 매트릭스 패턴. 지금 여러분 이거 메탈 페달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비닐을 뺏기면 돼요. 이렇게 뺏기면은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나옵니다. 엑셀레이터도 새 걸로 바꿔지니까 그냥 왠지 좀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우선은 저 이거 다이하는데 심심하니까 옆에 타서 구경 좀 해주세요. 옆에 타세요. 뿅! 자, 우선 쉬워 보이는 브레이크 페달 먼저 할게요. 우선은 브레이크 페달 보니까 메탈 페달 여기 위에가 걸리는 부분이고 아래가 딸깍 끼는 후크 같아요. 그래서 위에서 걸어서 딸깍 끼는 것 같습니다. 아래서부터 한번 벗겨 볼게요. 얘는 되게 허망하다. 그냥 바로 벗겨져요. 그냥 이렇게 홀라당 바로 벗겨지네. 그리고 이 부분이 얇은 부분이 여기에 걸리나 봐요. 걸어 볼게요. 별거 없네. 걸고 딱 <laughs> 뭐야, 너무 허무하다. <laughs> 예, 됐어요. 벌써 고정됐어요. 자, 이번에는 그럼 엑셀레이터 해볼게요. 엑셀레이터는 보니까 여기하고 여기 무슨 커버가 있어요. 커버를 떼어내고 풀르면 될 것 같아요. 뭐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우선 요런 마이너스 드라이버로 한번 열어볼게요. 뭐가 있을까? 짠짠 짜라잔. 이거 뭐야, 찍혔네. 10mm 육각노트.
여기도 어이구. 자, 이렇게 커버를 두 개를 벗겼어요. 벗겼고 이제 10mm 육각 너트를 풀어 볼게요. 자, 돌리고 이런 노래 부르면 안 되는데. <laughs> 저기 볼트 하나 나오네요. 위에도 이거 그때 저 스마트 캡 시공할 때 그 스마트 캡 업체에서 준 건데 연장 되게 좋아요. 자석 기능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짜잔, 이렇게 볼트 나왔습니다. 뽑기만 하면 되나봐요 이제. 뭐야, 되게 허망해. 너무 잘 뽑혀요. 그리고 여기 뒤에 젠더 있거든요. 젠더 여기를 누르고 당기면 됐다. 별거 없네. 정말 간단하네요. 자, 새로 구입한 메탈 페달입니다. 젠더를 꽂고 끼기만 하면 되겠죠. 딸깍. 여러분 이런 거 젠더 낄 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셔야 돼요. 그리고 얹힌 다음에 <laughs> 볼트만 조여주면 끝. 너무 쉬운데. 짠! 끝! 커버 씌워줄게요. 됐다. 짜잔! 자, 공구는 이렇게 마이너스 드라이버랑 10mm 육각 렌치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제 비닐 한번 띄워볼게요. 어떤가? 짠짠 짜라잔 짜라잔. 우와, 이거 그릴에 있는 패턴이랑 똑같아요. 우와, 여기도. 와, 예쁘다. 오, 괜찮아, 괜찮아. 정말 괜찮아. 그죠? 자, 이렇게 해서 <laughs> 다이 다 완료했어요. 브레이크랑 엑셀 페달이 막 번쩍번쩍 하기도 하고요. 우리 제네시스 그릴에 있는 그 패턴하고 통일감 있기 때문에 뭔가 좀 센스 있어 보여 되게. 이뻐 이뻐. 운전하면서도 계속 쳐다보고 싶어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57,000원에 제 차를 좀 더 스포티하게 꾸며봤습니다. 뭔가 좀 더 잘 달릴 것 같고 잘 쓸 것도 같아요. 물론 그렇진 않습니다. 그냥 감성 마력이에요. 자기 만족입니다. 자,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상위 트림 혹은 다른 트림들에 보면은 이렇게 메탈 페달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게 간단하게 교체할 수 있고요. 오늘 영상 도움됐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